찬송가 135장, 찬송가 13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35장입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
135장 3절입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 어저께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하니.
엠마오로 행하시던
엠마오로 행하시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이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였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는데 제일 먼저 무덤에 갔던 여인들, 향품을 준비하여 무덤으로 갔던 여인들이 무덤 문이 열려지고 시체가 보이지 않고 천사들이 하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라. 너희가 어찌해서 산 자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느냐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친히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씀할 때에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여인들이 11 제자에게 달려가서 천사가 이렇게 우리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알려주더라. 무덤을 보니 무덤은 빈 무덤이었다고 알려주고 베드로가 일어나 무덤에 달려갔다고 되어 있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다른 제자와 함께 달려갔다고 되어 있고 오늘 말씀에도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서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이 무덤은 여인들이 말한 상태였고 예수님은 보지 못하였다. 이 놀라운 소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25리쯤, 우리로 하면 약 한 10여 킬로 정도 됩니다. 엠마오로 향하여 가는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예루살렘에서 됐었던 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엠마오로 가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까이 이르셔서 그들과 동행하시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말씀에는 눈이 가리워져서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왜 어두워졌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만큼, 물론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실 때에 우리의 이런 육신이 아니라 변화된 몸, 변화된 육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집에 문을 닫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순식간에 그들 가운데 나타나시는 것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이런 우리의 몸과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대화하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길을 가시면서 지금 서로 주고받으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가 묻자 그들이 가던 길을 멈추어 서고 슬픈 빛으로 슬픈 얼굴로 예수님께 말합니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 요즘 거기서 되었던 가장 큰 일, 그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고 있는가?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일에 대해서 당신만 모르는가? 그렇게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냐 묻자 그 중에 한 사람인 글로바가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였다 대답합니다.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우리는 이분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기대했다. 이 일이 일어난 지가 3일째인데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는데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시체는 보지 못하고 천사들이 나타남을 보았고, 그리고 천사들이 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었고, 두어 제자는 무덤에 가서 무덤을 확인하고 왔는데 여인들의 말대로 무덤은 비어 있었다고 그렇게 전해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25절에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더디 믿는다. 이 이야기는 선지자들이 이미 한 말씀들, 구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 그 말씀들에 대해서 알고는 있는데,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더디 믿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6절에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경에 쓴 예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대화하면서 가다 보니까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고 예수님은 더 가려는 것 같이 하자 그들이 강권해서 예수님을 우리와 함께 머무시지요 하고 날이 저물어 갑니다. 강권해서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머물 듯이 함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음식 잡수시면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그들에게 떼어주시는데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예수님은 그들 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순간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고 그들이 하는 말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웠다 말씀합니다. 여기 뜨거웠다는 말씀은 불타지 않았느냐, 우리의 마음에 불이 붙는 것 같이 그렇게 마음이 뜨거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불 붙는 것 같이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들이 놀랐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뜨거웠는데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그랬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하시는 말씀과 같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있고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베드로에게 보이셨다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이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고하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야 하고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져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야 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성령 충만은 없습니다. 기도만 가지고는 성령 충만할 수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거룩하여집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해지려면, 성령 충만하려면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져야 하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를 감동하시는 뜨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때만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고 하나님 뜻을 행하는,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무엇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는지, 곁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 자기들에게 찾아오신 예수님도 알지 못했던, 알아보지 못했던 이 제자들, 그 어두움이 벗겨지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 말씀이 그 마음이 뜨거워지고 불타는 것 같았을 때에, 그리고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그 기도를 들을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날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 만나야 하고 주님 음성 들어야 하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져야 하고, 그래야 우리의 눈이 밝아지고 우리의 귀가 밝아지고 우리의 심령이 밝아져서 어두움 가운데 행하지 않고 빛 가운데 행할 수 있고 성령 안에 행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이렇게 날마다 말씀 안에서 주님 음성 듣고 날마다 주님 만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져서 우리의 안에 죄가 물러가고 어두움이 물러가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좌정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안에서 은혜 안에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두 제자가 그 밤길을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십리길을 밤길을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예수님 살아계시다고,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도 만났다고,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그 마음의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그 때문인지 그들 곁에 찾아오신 예수님, 말씀하시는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그들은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어두운 가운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만나고 그 말씀 통해서 예수님 만나고 주님의 음성 들으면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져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귀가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밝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불타는 것 같지 아니하였느냐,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느냐 고백하는 것처럼 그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로 불타는 것 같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불타는 것 같아서 하나님 우리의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밝아져서 우리 안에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죄가 물러가게 하시고 성령이 감동하시고 역사하셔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고 온전히 말씀 가운데 행하며 거룩한 행실 가운데 주님 뜻을 행할 수 있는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 재직들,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예수님 만나고 그 마음이 뜨거워졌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마음이 불타는 것 같이 뜨거워졌던 이 두 제자와 같이 날마다 주님 만나는 삶, 주님 만나서 주님과 교제하는 삶, 주님의 음성 듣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해서 예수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이 은혜의 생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의 토지 문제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정말 교회가 소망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살펴보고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슬픔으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졌는지, 하나님 근심으로 인하여 눈이 어두웠는지 그들 곁에 찾아오신 예수님도 알지 못했습니다.
제단에 올라가서 주님과 마음을 다했습니다.
십리길을 동행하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내 영혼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예수님이 해주시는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주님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아버지의 아버지 영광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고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들은 밤길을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예수님 만났다고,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증언했습니다.
아버지의 역사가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었사오니 말씀에 따라서 성경으로 말씀을 따라가게 하고 오늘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살아나신 예수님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활의 증인들로, 예수의 증인들로, 복음의 증인들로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역사가 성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슬픔 때문이든지 근심 때문이든지 죄 때문이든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어두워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가 밝은 빛 가운데 예수 안에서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행하시고 되게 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행하게 하셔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거룩해지게 하시고 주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여 날마다 거룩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기도가 저희들 가운데 이 기도가 성령님의 역사로 저희들에게 이런 시간 지혜가 드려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이들의 성령으로 새롭게 역사하여서 깨닫게 되게 하시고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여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땅에 세우신 목사님, 오늘도 제단에 세우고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 마음이 뜨거운 가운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뜨겁고 말씀으로 뜨겁고 기도로 뜨겁고 성령으로 뜨거운 가운데 하나님 그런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힘든 괴로움 위하여 눈과 마음을 바쳐서 간절하게 달려오기 원합니다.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함께 해주셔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하나님 그렇게 성령 안에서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이 찾아가서 기도하는 시간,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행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하시고 밝은 빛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하시고 믿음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하시고 거룩함과 신실함 가운데 믿음 가운데 하나님 거룩한 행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충성스러운 주의 일꾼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목사님, 제단에 쓸 때마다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되게 붙들고 하여서 저희들이 깨닫고 저희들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함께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순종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연약한 자녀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은서 집사님, 마무리 집사님, 최대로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김동희 권사님, 또 하나님 아버지 그 자녀들, 또 하나님 아버지 강주에서 깨있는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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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갈등 기도가 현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응답받고 확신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 도와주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 하나님 아버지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교회와 우리 한국교회 여자들 이정도인 일어나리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기도가 열성되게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도와주소서.
응답받고자 합니다. 확신과 치유 받고 살아가도록 원하고자 합니다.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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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고 원합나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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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시간, 능력의 시간, 말씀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온전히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강건하게 하시고 일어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을 통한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시간 되어서 말씀에 따라 행하고 믿고 나가는 성도들이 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적인 각성이 하나님 일어나게 하여 도와주소서. 주님의 영적인 각성이, 주님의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귀한 시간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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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로 기도할 때 이 기도가 하나님 응답 주시고 구원받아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실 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고 원합나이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함께 해주시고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기도된 재단 서부교회에 많이 많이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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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 재단이 나도록
주여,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